안녕, 나는 김소영이라고 해. 어린이들이랑 책도 읽고 얘기도 하고 어, 글도 쓰고 공부도 하고 그런 일을 하고 있어. 어린이와 가까이 지내는 건 언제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하는 길이고 몰랐던 문제를 발견하게 되기도 하고 이걸 보는 친구들도 주변에 어린이가 어디 있나 눈을 크게 뜨고 찾아봤으면 좋겠어. 이 어린이라는 낱말이 한 번이라도 더 보여지면 좋겠다. 누가 어린이라는 낱말을 한 번이라도 더 읽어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한 편, 두 편 글을 쓰게 됐거든. 독자분들을 만나면 나는 조카도 없고 또 주변에 친하게 지내는 어린이가 없어서 잘 해주고 싶은데도 잘 해줄 어린이가 없다. 아니야. 우리 주변에 언제나 어린이가 있어. 편의점에도 어린이가 있다? 엘리베이터를 타면 엘리베이터에 같은 동에 사는 어린이가 타고 있다? 그리고 횡단보도 같은데 길 건널 때도 아침 출근길에 비슷한 시간에 출근하는 어린이가 <laughs> 어린이로선 출근이지. 학교 가는 어린이가 있어. 텔레비전 속에도 또 영상 속에도 어린이가 있어. 꼭 나와 친밀한 관계, 직접적인 관계를 맺고 있지 않아도 이 세상에 언제나 어린이가 있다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그런 어린이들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시민이 되겠다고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나는 많은 게 변할 거라고 생각하거든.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이런 이야기를 해. 어린이가 안 보여도 어린이가 있는 척하자. 좀 점잖게 굴자. 편의점에서 계산대에서 만나는 직원분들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어른의 모습을 보여주자. 횡단보도 앞에서 길 건널 때 핸드폰 보고 있다가도 괜히 막 횡단보도 건널 때는 딱 이렇게 주머니에 넣고 멋진 매너를 가진 어른인 척하자. <laughs> 착한 척 하는 거지. <laughs> 근데 착한 척 하는 게 나쁘지 않아. 착한 척 하다 보면 실제로 약간 착해지기도 하고.
소영이 보기에 요즘 어린이들이 어른 되고 싶어 하는 것 같아?
음, 꼭 그렇진 않은 것 같아서 요즘에 좀 생각이 많아. 많은 어린이들이 어른이 되기를 두려워하고, 어, 미룰 수 있다면 <laughs> 미루고 싶어 하는 걸 알고 좀 많이 놀라고 있어. 그런데 그게 내 생각에는, 음, 지금 어린이들에게 보여지는 어른들의 삶이 고달프기 때문인 것 같아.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어떤 정서적으로나 정치적인 긴장관계도 그렇고 일자리를 갖기가 어렵다. 뭐 타고난 금수저가 아니면 뭐 스스로 생활을 꾸려가는데 한계가 있다. 좀 절망적인 말들 그리고 비관적인 말들을 어른들이 많이 나누는데 그런 말들은 어린이도 다 듣거든.
누구보다 예민하게 듣거든. 자기가 앞으로 살아갈 세상이니까. 나는 막 일부러 어린이들 앞에서 나이 들면 이런 이런 것이 좋다 막 되게 얘기를 많이 하거든. 예를 들면 김밥을 먹을 때 당근을 안 먹어도 된다 이런 거 있잖아. <laughs> 처음부터 당근을 빼고 싸달라고 하면 돼. 막 이런 얘기도 하고, 좀 더 사춘기에 가까워지거나 통과하고 있는 아이들은 심각하게 그런 이야기를 하기도 하지. 그럴 때 내가 해주는 말은 앞으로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이 많아지는 것은 사실이야. 그런데 우리가 그때쯤이 되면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능력도 생겨. 그리고 그걸 도와줄 만한 사람들을 알게 되기도 해. 그러니까 어린이 청소년들에게 미래가 위험하지 않다라고 말하는 것보다 미래에 어떤 식으로 대처할 수 있는지를 가르쳐 주는 것이 나는 올바른 어른의 역할이라고 생각해.
소영이 생각하기에는 어때? 세상에 좋은 어른이 많은 것 같아?
많은 것 같아. 근거가 있어. <laughs> 어린이라는 낱말 자체가 만들어진 것이 이런 식으로 쓰인 것이 백 년 됐잖아. 그때를 생각해보면 일제강점기 한복판에서 어떻게 어린이를 구할 생각을 했을까? 어린이를 호명하고 보호하고 어린이를 가르치고 좋은 시민으로 길러내지 않으면 미래가 없다고 생각한 거잖아. 그래서 어린이를 끌어안고 어린이를 살려냈단 말이야. 전쟁을 겪을 때에도 내 가족을 잃고 남의 집 가족을 잃고 부모를 잃고 자식을 잃는 그런 비극적이고 비참한 상황에서도 내 자식만 기르지 않고 남의 집 아이도 거두어 기르는 어른들이 더 많았어. 어딘가에는 더 좋은 어른들이 계속해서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어린이들을 길러왔기 때문에 지금의 어른들이 있는 것 같거든. 우리가 너무 앞으로 살아갈 일이 막막하다, 너무 어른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어, 앞에서 얼마나 많은 어른들이 어린이를 구했고 그 어린이가 다음 세대의 어린이를 구해왔는지를 생각하면서 다들 용기를 내자.